2월 28일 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최근 국내 의료 플랫폼 기업이 치과 리뷰 평가 서비스를 특허 등록하고 보상으로 블록체인 기반 토큰을 지급하겠다고 밝혀 우려의 목소리가 제기됐습니다. 이에 전문가들은 의료 플랫폼 확장에 대한 경계가 필요하다며 과열된 개원가의 경쟁을 부추기고 기존의 수가 체계를 악화시킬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서울대 치의학대학원 방강미 교수 연구팀이 환자의 영상 데이터베이스를 토대로 AI의 판독 능력을 평가한 결과 AI 기술이 구강외과 전문의보다 제3대 구치와 하치조 신경의 위치를 더 정확히 예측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협설 위치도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보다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보건복지부와 6개 의약단체가 제28차 보건의료발전협의체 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는 병상 수급 시책 방안과 비급여 가격 공개 추진 상황 등 보건의료 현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국제치의학회 한국회가 2022년 신년 하례식 및 학술 집담회를 온라인으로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 국제치의학회는 정기총회 일정 등을 공유한 가운데 학술 집담회에서는 김현중 원장이 연자로 나서 교정치료를 위한 소수술에 대해 강연을 펼쳤습니다. 대한전신치의학연구회가 제9차 전신치의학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올해로 9회째를 맞이한 이번 세미나에서는 김성욱 회장과 광명유치과 유춘식 원장 등이 연자로 나서 턱관절 증상 및 치료에 대해 공유했습니다. 성북구 치과의사회가 2022년도 정기총회를 열고 차윤석 부회장을 신임 회장으로 추대했습니다. 차 신임 회장은 영화 관람과 같은 대회원 사업과 반모임 활성화 등 회원들과 대면할 수 있는 행사를 기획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발표한 2021년 의료서비스 경험조사에 따르면 지난 1년간 병의원을 1회 이상 방문한 15세 이상 인구가 전년 대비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병의원에 방문한 환자들은 전년 대비 감염에 대한 불안감을 약 2배 이상 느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서울대학교 치의학대학원 박윤정 교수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박 교수는 국가과학기술자문회 바이오특별위원회 위원을 역임하며 연구제도 혁신과 정책 수립 등에 기여했습니다. 한국치과의료기기산업협회가 제37차 정기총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정기총회에서 협회는 2021 한국치과의료기기산업협회 연감을 바탕으로 치과산업의 성장에 대해 정부에 적극 홍보하기로 했습니다.
서울특별시 간호조무사회가 제51차 정기대의원총회를 열고 제11대 회장에 최경숙 전 총무이사를 선출했습니다. 최 신임 회장은 하나 되어 함께 발전하는 서울시 간무사회를 목표로 당당하게 앞장서겠다고 밝혔습니다. 춘해보건대학교 치위생과가 8번째 후배사랑 세치식을 가져 눈길을 끌었습니다. 후배사랑 세치식은 선배가 신입생의 구강 환경 상태를 평가하고 치아를 닦아주는 등 친밀도를 높이는 전통 행사입니다. 대구시 교육청과 대구보건대학교, 대구공고가 치과 산업의 인재 양성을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으로 특성화고 학생들은 대구보건대 치기공과에 입학해 전문 학사 자격을 취득할 방침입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떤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